내가 보니까 율동 안 하는 사람이 앞에 장로님들이 안 하고 앉았어.
And right now, when I see
제일 호가 김학성, 이동호, 황준선 장로님 어디 갔어?
those who are not following my choreography, it is our elders.
황준선 장로님 어디 있어? 어, 어디? 어, 어디 있어? 어, 김학성. 세 명 다 앞으로 나와, 일로. 앞으로 나와.
That they must all come up to the front.
빨리 나와, 일로. 빨리 나와, 나왔어. 아니, 장로님이 뭐 계급이 높다고 떡 앉아가지고 말이야.
That they are not of any rank,
성도들은 다 일어나서 춤을 춘대 말이야. 장로님 세 마리가 말이야 떡 앉아가지고 말이야 점점 부리고 앉아서 세 명 빨리 나와.
because they're not following after.
빨리 나와. 빨리 나와. <clears throat> 자, 그렇지. 몇 명 앞에서 시범 보여. 그렇지. 앞에서 시범 보여. 왜냐하면 이 장로님들은요, 이게 교만해가지고 율동도 할 줄 몰라.
Because these elders are arrogant.
앞으로 나와.
They cannot follow the choreography.
율동 경연대. 자, 이번에 해서 합격하는 사람만 들려보내고 합격 안 한 사람은 다시 또 할 거예요.
And we shall have a competition. So only those who pass the exam can go back to their seat.
자, 모든 만민, 모든 만민 불러봐요. 모든 만민 불러봐. 어이, 서미영, 딴따라 빨리 나와. 모든 만민들아, 모든 만민들아, 주를 찬양하이. 위대하십니다. 위대하신 우리 예수님, 소리 높여 찬양해 우리 주 예수. 몸을 좀 흔들어, 흔들어. 어냐, 예. 오, 잠매주, 잠매주, 할렐루야, 잠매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잠매주, 할렐루야, 잠매주, 할렐루야. 에, 에, 에. 이치가 성령 지이치 어서 잠매이더고저 이 이스테더 저스트 자매 요번 가우한다 주 예수 주님 할레 지하게 시그로에요 저잠네 할렐루야 저잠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저잠네 할렐루야 주 한 번씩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가만히 있어. 투표하려고 투표. 이 세 명 중에 누가 제일 잘했어? 황중석? 그 황중석 들어가. 황중석 들어가. <laughs> 들어가, 들어가. 황중석 들어가. 역시 별 세 개가 잘해. 별 세 개가 잘해. <laughs> 아, 이거 시간이 있으면 계속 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다음 주까지 연습을 해가지고 오는 조건으로 둘 다 들어가셔.
I want to continue on this competition, but they shall
들어가셔.
practice this till uh, next week.
수고했어, 수고했어.